오늘은 성남시의 성폭력 예방과 근절 대책, 성평등 정책을 중심으로 여성과 아동의 보호에 대한 브리핑을 하고자 합니다. 성남시는 올해 성폭력, 가정폭력 예방과 근절, 그리고 성평등 실현을 위해 온 역량을 집중하여 추진하고 있습니다. 전국 최초로 성폭력 실태조사 연구 용역을 마쳤으며 이를 바탕으로 안전한 성폭력 피해 지원 및 예방사업과 디지털 성범죄 근절을 위한 통합 지원 체계를 구축합니다. 또한 성평등 정책 실험단이 지난 이 일 출범하여 성평등 정책 발굴 모색에도 힘써 나가고 있습니다. 안전한 삶을 영위하는 안심도시, 차별 없는 성평등 제일도시로서 여성이 행복하고 모두가 살기 좋은 성남시의 품격을 높여 나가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성폭력 예방 및 근절, 성평등 정책에 대한 시정 브리핑을 시작하겠습니다. 최영숙 여성가족과장께서 기자회견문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성남시 여성가족과장 최영숙입니다. 성남시는 여성이 안전한 안심도시, 여성이 행복하고 모두가 살기 좋은 성남이 되기 위한 올해 추진 방향과 역점 사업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안전한 성남 만들기에 집중합니다. 관내 여성안심 귀갓길 삼십육 개 구역에 순차적으로 여성안전시설물을 설치합니다. 작년까지 관내 단대동, 상대원 일동, 야탑 삼 동을 포함해 백십육 개 안심 비추미 로고젝터와 수진 일동, 은행 이동, 구미동을 포함해 귀갓길 이십일 곳에 약 구 킬로미터에 걸쳐 솔라 표지병을 설치했습니다. 이는 보안등 설치 환경이 열악한 골목길 등의 조도 향상을 통해 야간 보행 안전을 확보하고 나아가 범죄 예방 효과가 있습니다. 이에 올해도 성남동, 태평 일동 등의 안심 비추미 삼백사십오 개, 솔라 표지병 일곱 곳을 확대 설치해 안전한 환경 조성에 힘써 나갑니다. 또한 범죄 취약 지역에 생활안전 씨씨티비를 확대 설치합니다. 작년까지 관내의 씨씨티비를 천육백오십팔 개소 오천칠백사십사 대와 동시에 비상벨을 설치해 위급 상황에 신속히 대처할 수 있도록 조치했습니다. 올해에도 단대동, 양지동을 포함해 백칠십오 개소에 팔백칠십오 대의 씨씨티비와 비상벨을 확대 설치하겠습니다.
이외에도 늦은 밤 홀로 귀가하는 여성들의 심리적 안정을 위한 안심귀가 서비스도 제공합니다. 수정구 삼 개동, 중원구 사 개동, 분당구 일 개동 총 팔 개동에서 밤 열 시부터 새벽 한 시까지 여성들이 안심하고 귀가할 수 있도록 시민순찰대원들이 집까지 동행해 야간 범죄에 대한 불안감을 해소시키겠습니다. 일 인 가구 여성의 안전한 삶을 위한 인프라 역시 구축합니다. 일 인 가구 여성들을 범죄로부터의 불안감을 없애고 안전한 일상생활을 누릴 수 있도록 창문 열림 방지 장치, 문 열림 센서 등 안전 홈세트 지원과 여성 운전자를 대상으로 한 주차 안심번호 서비스를 내년 상반기에 추진하여 일 인 여성의 개인정보 노출 및 통화 관련 범죄 예방을 도모하고자 합니다. 아울러 단독주택에 거주하는 일 인 가구의 택배 수령 불편을 해소하고 택배기사를 가장한 범죄 등에 따른 여성들의 걱정을 덜어주고자 행복 안심무인 택배함도 운영합니다. 작년에 수정구 신흥 삼 동을 포함해 열 곳, 중원구 금강 이 동 등 다섯 곳에 설치하여 이용 실적은 이만 오천백육십삼 건에 달했습니다. 성폭력과 성매매, 가정폭력 피해로부터 시민을 안전하게 지켜나갑니다. 전국 최초로 작년 십이월에 성폭력 실태조사 연구 용역을 마쳐 올해는 이를 바탕으로 보다 안전한 성폭력 피해 지원과 예방사업을 추진해 나갑니다. 성남 가정폭력 상담소 등 가정폭력과 성폭력, 성매매 피해자 지원시설 아홉 곳에 작년 대비 이억 육천육백만 원을 증액한 이십억 팔천사백만 원 보조금을 투입합니다. 피해자 상담 의료와 법률 지원 등의 체계를 강화해 인권과 권익을 보호하고 나아가 자립 지원을 도모하겠습니다. 또한 피해자 지원뿐 아니라 성폭력 가해자 치유 사업에도 힘씁니다. 이에 아동 청소년을 대상으로 올바른 성인식 개선을 위한 가해자 교정 교육 사업을 추진 중입니다. 아울러 아동 청소년의 성범죄 피해 연령이 점점 낮아지고 있는 현실을 감안해 성매매 피해 아동 청소년 지원 사업도 펼쳐 피해 지원 및 예방을 위한 캠페인, 피해 대상자 발굴과 지원에도 적극 나서겠습니다.
중원구 중앙동 중일 구역 도시환경정비사업에 따른 이주가 내년 하반기로 예정되어 있습니다. 중앙동에 있는 열한 개 성매매 집결지와 오십 명의 성매매업소 종사자의 탈성매매와 자활 지원을 위한 안전망도 구축합니다. 한편 올해 유월 전국 지자체 최초로 가정폭력 실태조사 및 관련 정책 수립에 관한 연구 용역을 착수했습니다. 성남시민 천오백 명을 대상으로 가정폭력에 대한 인식조사와 피해 현황, 현 제도의 문제점 등을 면밀히 분석해 이 결과를 토대로 내년 초 지역 특성을 반영한 가정폭력 예방 근절 정책을 마련해 나가겠습니다. 디지털 성범죄 근절을 위한 통합 지원 체계도 구축합니다. 성남시 디지털 성범죄 피해자 통합지원센터를 가정폭력 성폭력 통합상담소 내에 설치, 신설해 상담, 법률 지원, 의료 지원, 불법 영상물 삭제 지원 연계 등 피해자와 함께하는 일대일 동행 서비스를 강화해 나갑니다. 현재 성남시 온라인 전용 홈페이지가 개설되어 온라인 상담과 카카오톡 일대일 상담, 디지털 성범죄 예방자료, 캠페인 자료가 제공되고 있습니다. 현재 수정구 태평동에 위치한 디지털 성범죄 피해자 통합지원센터를 리모델링 중에 있어 전문 상담실, 아동 청소년을 위한 놀이치료실 등을 구축하여 금년, 금년 팔월에 개소할 예정에 있습니다. 또한 성남 디지털 모니터링단도 칠월 십일까지 이십 명을 모집해 칠월 말부터 운영합니다. 불법 사이트를 감시하고 신고하는 활동을 통해 성범죄로부터 클린한 온라인 안심 환경을 조성해 나가겠습니다. 아울러 디지털 성범죄 예방을 위한 교육 영상 및 대응 매뉴얼을 제작하고 이번 달까지 관내 백오십오 개 초중고등학교와 공공 사회복지시설, 예방교육 전문기관에 온오프라인으로 배포하겠습니다. 이는 초중고등학생을 대상으로 한 총 세 편의 교육 영상과 보호자가 알아야 할 예방 일곱 가지 수칙 매뉴얼, 피해 예방 및 피해 발생 이후의 대처법 등의 내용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는 학교 온라인 수업 시 교육 자료로 활용되고 각급 학교 알림장 관련 앱을 통해 배포되어 학생 및 보호자에게 디지털 성범죄 예방에 크게 도움이 될 것입니다.
불법 촬영 카메라 점검을 통해 디지털 성범죄 불안감도 없애 나갑니다. 최근 불법 촬영 유포, 확산 등 디지털 성범죄 증가에 따른 시민의 불안이 나날이 증가하는 만큼 경찰, 대학교, 여성단체 등으로 합동점검반을 구성해 공중화장실 불법 촬영 카메라를 색출해 나갑니다. 이를 위해 이천십팔 년 불법 촬영 카메라 탐지 장비 팔십 대를 구입했고 관공서, 경찰서, 대학교에 장비를 관리 전환 및 무상 대여해 점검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폭력 예방 교육으로 청소년들의 건강한 미래를 책임지겠습니다. 초중고 청소년, 장애인 특수학교 학생들을 대상으로 최근 증가하는 디지털 성범죄의 심각성을 일깨우고 성폭력 및 성희롱 예방과 대처 방법을 교육하여 청소년들이 올바른 성가치관을 확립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올해 코로나십구 감염 확산 방지를 위해 비대면 온라인 교육을 적극 활용합니다. 학생들이 쉽게 접하고 다양한 눈높이에 맞춰 활용 가능하도록 온라인 컨텐츠 개발에 심혈을 기울이겠습니다. 디지털 성범죄에 대처하기 위한 학부모들 사이의 성교육에 대한 고민을 나눌 수 있는 소통의 창도 팔월 중 마련합니다. 이는 화상 채팅이 동시에 가능한 줌 라이브 강의를 통해서 올바른 성교육에 대한 정보를 습득하면서 학부모들이 아이들 성교육에 대한 질문 답변을 공유할 수 있습니다. 민관 합동하여 지역사회 안전망을 구축하겠습니다. 민관이 협력해 각종 사례 및 정보를 공유할 수 있도록 성남시 아동여성안전지역연대를 운영 중입니다. 지역의 아동여성 대상 폭력, 범죄 위험, 안전 등 유관 분야 전문가들이 위기관리가 필요한 성폭력 피해 공유 사례 회의를 통해 성폭력 대책, 대책 마련을 위해 논의합니다. 아울러 민간 합동 캠페인도 실시합니다. 여성 권익 증진을 위한 관련 단체, 경찰서, 시민들이 성폭력 예방에 대한 시민 인식 개선 홍보 활동을 펼쳐 나갑니다. 특히 올해는 디지털 성범죄 근절을 위해 홈페이지 및 에스엔에스를 통한 캠페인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디지털 성범죄 근절 영상을 제작하여 배포하고 확산시켜서 불법 촬영 성착취물을 제작하는 것뿐 아니라 보고 공유하는 것도 심각한 범죄라는 사실을 일깨우고 시민 모두가 공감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시민과 함께하는 여성 친화도시 성남을 조성하겠습니다. 우리 시는 이천십육 년 십이월 여성, 여성 친화도시로 지정되어 성평등 정책 추진 기반 구축과 지역사회 안전증진, 여성의 지역사회 활동 역량 강화 등을 위한 다양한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이천십팔 년 일월 여성 친화도시 공공시설 가이드라인을 제작해 성평등한 도시공간 조성에 기여했고, 총 백 명의 성남 시민으로 구성된 여성 친화도시 서포터즈는 지역사회 안전을 위한 여성안심 귀갓길 모니터링, 이야기가 있는 여성안심 골목길 책자 제작을 통해 시민으로부터 시작하는 성평등 정책활동을 펼쳐나가고 있습니다. 여성 친화도시 서포터즈의 활동으로 진행했던 안전마을길 디자인 개선 사업은 민간 협력으로 성평등하고 안전한 마을을 조성하고자 추진하여 이천십팔 년 경기도 성별영향평가 정책 개선 최우수상 수상이라는 쾌거를 이뤘으며, 작년 사월에는 경기도 성별영향평가 추진 우수기관에 선정되어 성평등 제일 도시 성남의 위상을 강화하였습니다. 올해에도 여성친화도시 서포터즈와 함께 시범 여성친화마을을 조성하여 마을 주민을 대상으로 성, 성평등 교육, 인식 개선 활동 등을 펼쳐나갈 계획입니다. 일생활 균형도시 성남을 추구합니다. 작년 일월부터 일생활 균형 지원 사업도 추진 중입니다. 노무 고충 상담과 직장인 심리정서 상담 서비스, 육아휴직자를 대상으로 원활한 직장 복귀를 위한 일생활균형 교육 사업을 주된 내용으로 운영해 삼천여 명이 참여했습니다. 또한 직장인의 스트레스 해소와 삶의 질 향상을 위해 문화 프로그램을 제공하고 직장 내 일생활균형 문화 확산을 위해 기업으로 찾아가 심리정서 지원 등의 프로그램을 운영하여 천이백여 명이 참여했습니다. 올해 사월 위례로 이전한 성남 여성인력개발센터에서는 여성의 취창업 및 교육사업으로 이천십팔 년에는 이천이 건의 취창업, 삼만 육천구백오십이 건의 상담, 이만 삼천사백팔십팔 명의 교육생을 배출했으며 이천십구 년도에는 이천칠십삼 건의 취창업, 삼만 육천이십구 건의 상담, 이만 삼천사백이십사 명의 교육생을 배출하는 등 여성의 취창업을 위해 매진하고 있습니다.
특히 올해 칠월부터 십이월까지 성남시 경력단절 여성, 여성 실태조사를 추진해 이들에 대한 빅데이터 구축과 여성 결-, 경력단절 예방 및 취창업 관련 정책도 마련해 나갈 것입니다. 성평등 제일 도시 성남으로 나아갑니다. 지난 이일 성남시 성평등 정책 실험단이 출범했습니다. 이는 시민단체 활동가, 공공기관 종사자, 주부, 대학생 등 다양한 직업군 열두 명으로 구성되어 디지털 성폭력, 돌봄, 여성노동, 성별 임금 격차 등 생활 속 젠더 문제에 대해 파악하고 나아가 성남형 성평등 정책 발굴 모색에, 모색에 힘써 나갈 것입니다. 또한 시민의 성평등 인식 제고와 더불어 여성의 권리 증진 및 성평등 사회를 실현하고자 성평등 문화조성 공모 사업도 작년부터 추진 중이며 지난해 여성 관련 연구 및 양성평등 관련 사업을 추진하는 열세 개 기관 단체에 일억 원을 지원했습니다. 올해에도 공모 사업을 통해 열두 개 단체가 신청 추진 중에 있습니다. 한편 지난 일월 이십이일 수정구 태평동에 성남시 여성비전센터가 개소했습니다. 여기엔 창업지원실, 성평등 정책실험실, 커뮤니티실, 교육실, 다목적실, 유튜브 제작실 등의 시설을 갖추고 성남 시민이라면 누구나 무료로 시설을 대관하여 이용할 수 있습니다. 창업지원실에는 예비 창업자 중 공개 경쟁을 통해 여섯 팀이 입주하였으며 향후에도 창업을 희망하는 성남시 여성이면 입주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공인노무사인 성평등 근로자문관을 배치하여 노동상담 권리구제 등 올해 육십이 건의 상담도 진행하였습니다. 이는 지역 여성의 다양한 경험을 공유하고 이를 토대로 성장해 개인의 삶에 변화시킬 수 있는 성평등 플랫폼으로 여성의 성평등 역량 강화를 위한 거점 공간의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합니다. 여성이 행복하고 모두가 살기 좋은 도시로서의 품격을 성남이 높이겠습니다. 감사합니다.